스테로이드 하니까 좀 겁이 나서 그때 이제 한의원으로 옮기게 계기가 됐었어요.
어느 한의원이죠?
하늘 아니요. 티 트리가 닿기만 하면 농가진이 돼버리는 거예요. 피부가 밸런스가 완전 깨진 거죠. 서서히 계속 안 좋아져서 여드름이 있다 보니까 빨개서 그랬는데 열감도 엄청 많이 오고. 수원의 한의원에서 3개월 다니고 하늘 다닌 다음에 또 3개월은 한의원 근처에 있거든요. 글로 또 옮겨서 총 6개월을 수원에 그랬는데도 이제 거기 가면은 압출 기본적으로 해주고 진정해주고 한약. 그런데 스트레스 요인이 학생이니까 계속 있으니까 좋아지지는 않고 그러면서도 계속 이제 격려만 해주고 그러고 있다가 아 이제 대학 들어간 다음에 마음 편해지면 좀 좋아지겠거니 했는데 이제 대학 들어갈 때 그 방학 기간 때 아주 조금 뭘 좀 해주고 싶은 마음에 피부과를 한번 갔어요. 갔는데 거기서 레이저를 했어요. 근데 레이저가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겠는데 한 3번 정도 했는데 3번 하고 오면은 피부가 뜨거운 거죠. 열감이 있는 거죠. 그럼 열감이 있어서 가면은 열반응이다. 이제 이게 피부가 더 약한 사람이 더 올라올 수 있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연고 처방이 엘리델이라는 걸 한번 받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건 뭐 당연한 얘기죠. 네.
제가 정확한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뭐 2주 이내만 바르면은 크게 문제 없는.